추워 추워. 이 추위 때문에 자꾸만 움츠러들게 되는 이 겨울. 그렇다고 집콕하면서 집에서만 보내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겨울을 더 신나고 재미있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야외에서 즐기는 원주의 겨울, 저와 함께 즐겨보시죠. 출발!
본격적인 한파가 찾아온 연말연시. 춥다는 이유로 겨울을 그냥 지나치긴 아쉬운데요. 겨울이라서 더 특별한 원주의 겨울철 야외 즐길거리를 만나봅니다. 원주시 명륜동. 매년 겨울 시민들을 위해 문을 여는 원주 야외 아이스링크장을 찾았습니다. 공연장이었던 공간이 겨울이 되자 아이스링크로 변신했는데요.
아니, 여기가 제가 알던 곳이 맞나 싶어요. 분명 이렇게 멋진 공연이 펼쳐지는 곳인데 아이스 링크장으로 변신을 했네요.
네.
오, 여기 소개 좀 해주세요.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에서는 시민들의 동계 스포츠 체험을 위해서 3년째 아이스링크장을 개장하여 운영하고 있고요.
네.
올해는 특히 눈썰 매장까지 함께 개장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 이 겨울 동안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서 또 마련이 되는데 많은 시민분들 즐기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시민 여러분들 많이 많이 나오셔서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겨울엔 어디로?
원주 야외 아이스링크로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laughs>
현장에 준비된 장비를 착용하면 겨울 스포츠 체험을 위한 준비 완료!
아, 이렇게 스케이트도 신고 헬멧도 쓰고 준비하니까 뭔가 벌써부터 신이 나는데요. 근데 어떡하지? 저 스케이트 못 타요. <laughs> 할 수 있나나? 아, 미끄러! 아! 오! 와! 어떻게 넘어질 것 같아요! 아!
남녀노소 누구나 초보자도 오케이!
아니, 저처럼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죠?
아, 그럼요. 거의 웬만한 분들이 잘 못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타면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인라인 스케이트 타듯이 약간 앞에는 일자로 해놓고 뒤에는 사선을 하고 이렇게 밀면 나가거든요.
네. 네. 이렇게요? 이거 맞아요?
아,
오른쪽은 일자로 하고 뒤에 이렇게 놔두고 밀고 가고 밀고 가고.
하고 밀고.
조심스러웠던 발걸음도 연습을 하다 보니 금세 자신감이 붙는데요.
아니, 근데 마음 같아서는 이 아이스링크장을 막 쌩쌩쌩쌩 달리고 싶거든요.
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주행하시는데 보조할 수 있는 기구들을 마련해놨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럼 저도 필요합니다. 돌고래 친구를 불러봅니다. 같이 놀자.
놀자!
초보자부터 아이들까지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보조기구도 함께 마련돼 있는데요.
오, 재밌다. 아니, 걸음마만 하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돌고래 친구와 함께 하니까 뭐 문제 없는데요? 마음만은 쌩쌩이에요. <laughs> 아, 재밌어.
특히 가족 단위 방문객들과 아이들에게 밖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소중한 겨울 놀이터가 됩니다. 아이스링크장 옆에는 아이들을 위한 눈썰매장도 함께 운영 중이죠.
겨울 놀이하면 또 눈썰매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 눈썰매 타봤는데 어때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재미있었어요?
네.
무섭진 않아요? 안 무서워요? 아니, 아이들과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엄마 입장에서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처음 와보는데 너무 재밌고 이게 앞으로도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사실 솔직히 아이만큼이나 엄마도 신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겨울 동안 자주 오실 것 같으세요?
저도 네, 계속 올 것 같은데요.
<laughs>
겨울 야외 즐길거리는 활동적인 체험만 있는 건 아닙니다. 원주시 판부면 계곡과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카페를 찾았습니다.
여기는요, 이 카페도 예쁘지만 일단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이 시원한 계곡과 또 푸르른 소나무가 있는 풍경 맛집인 것 같아요. 카페 소개 좀 해주세요.
여름에는 물놀이 하시면서 카페 이용 가능하셔서 인기가 많고요. 2층 올라가시면 투명 창을 통해서 용수골 계곡과 백운산 그리고 이 소나무 300년 된 소나무들을 볼 수 있어서 많은 손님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여름이면 계곡을 즐길 수 있고 겨울이면 야외에서 설경을 감상할 수 있어 사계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투명 돔 안에서 추위 걱정 없이 겨울 풍경을 볼 수 있죠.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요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하셨어요?
일단은 여기가 제 고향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재밌게 놀고 가실 게 없을까 이런 걸 또 구상을 하다가 투명돔을 찾게 됐고요. 물론 무료고요. 거기서 이제 눈 내리면 엄청 예쁩니다. 네, 그런 걸 즐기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이 카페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 풍경을 그대로 담아냈다는 점인데요. 계곡과 소나무 숲을 배경으로 겨울에도 야외 풍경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고 시그니처 메뉴 역시 주변 풍경을 착안해 만들어졌습니다. 소나무 숲을 닮은 음료와 솔방울 모양 디저트까지 자연을 그대로 담아낸 메뉴들이 눈길을 끄는데요.
즉석 솔방울빵 나왔습니다.
와, 오, 너무 예쁘다. <laughs>
요게 팥, 슈크림, 애플시나몬, 팥.
풍경을 바라보며 즐기는 한 잔의 여유. 이젠 겨울에도 야외를 포기하지 않아도 되겠죠?
보니까 이 주변 자연 풍경과 왠지 닮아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시그니처 라떼는 말차랑 커피를 이용해서요, 그 소나무 모양을 만든 거예요.
오.
그래서 말차는 솔잎이고, 그다음에 커피는 또 소나무 기둥을 형상해서 만들었고요.
오. 와, 맛있다. 이렇게 하면서 소나무 한번 보고.
네, 맞습니다.
오, 빵도 진짜 맛있어요.
네, 이것도 이제 저희가 솔방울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고, 이제 팥, 애플 시나몬, 슈크림, 밤 네 가지 맛이 있고요.
네. 이 풍경과 함께 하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겨울에는 밖에서 풍경 즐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야외 돔이 있으니까 뭔가 따뜻하고 편안하게 야외 풍경을 즐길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또 다른 겨울철 즐길거리를 찾아온 이곳, 원주시 판부면에 위치한 셀프 바베큐장을 찾았습니다. 장비 없이 몸만 와도 겨울 캠핑을 즐길 수 있는데요.
보통 바베큐 하면 여름에 주로 많이 즐기잖아요. 근데 이곳에서는 겨울에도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면서요.
네. 네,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는 겨울 분위기를 가볍게 낼 수 있고 또 귀찮게 캠핑 장비 준비하지 않아도 몸만 와서 이렇게 가볍게 캠핑 분위기 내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오, 그럼 정말 아무것도 안 가져와도 되는 거예요?
네, 진짜 몸만 오셔서 저희 가게에서 판매하시는 식품들이랑 기본 이제 제공되는 집기들 이용하시면 돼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 즐기는 바비큐는 또 다른 매력을 전해줍니다. 불 앞에 모여 앉아 식사를 즐기며 겨울 캠핑의 분위기를 간편하게 체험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워볼까요? 제가 오늘은 사실 촬영 때문에 혼자 이렇게 외롭게 왔지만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끼리 함께 오면 진짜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위 때문에 망설였던 겨울 야외 활동, 막상 나와보니 겨울이라서 가능한 즐거움인데요. 따뜻한 불 앞에서 즐기는 캠프파이어와 바비큐까지 겨울철 또 다른 이색 재미 요소였습니다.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제가 오늘 원주의 겨울을 제대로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도 올겨울엔 야외에서 즐겨보세요. 신나게.
올겨울 실내에만 머물기 아쉽다면 원주의 야외 겨울철 놀거리로 계절을 제대로 즐겨보면 어떨까요?